Enjoy your day! Okay. Have a nice day! Good. Thank you! Thank you! Welcome! <laughs> 하는 어? 차 운전하는 사람 아니야? 네, 차 운전하는 아, 사람 아니야? 네차 운전해서 아프리카 힛사나 지 가요 아저 사람 솔라티 끌고 다니는 네, 사람이구나 아이맞아서스끌아이왜 그 올라갔어 아이왜올라어 세일 아일랜드 아. 아, 이쪽이 인이야? 이쪽. 나오는 중 아니야? 이쪽으로 줄시면 돼요. 예. 엄청고 어, 나도 이거 해야 된다. 왜 맞아 달라고 하세요. 밥 달라고 <laughs> 물개 섬 가려고 지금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물개가 여기로 올라와 버렸어. 그냥 깡총. 안 가도 될것 같아요. 길 비키러 왔어. <웃음> <웃음> 우리는 지금 물개섬에 들어가는 보트를 타려고 왔습니다. 그런데 물개섬을 가려고 했는데 물개가 와버렸어 그냥. 굿모닝 d 기 물개 야 자 갑시다 아, 네. 우리가 아, 제일 아, 장석이에요 예, 감사합니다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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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움직이는 동안에는 이런 야게 가다가 갑자기 네. 이요아 같은거 정말 지시 예. 아, leaving the harbour now, heading to the seal colony at dacre island. we'll spend a few minutes there and you can also look down through our glass bottoms to the seabed and kelp forests beneath the boat before we return to the bay and finally to the harbour. the sea is relatively calm today, but we are going out into the open water, so the boat will move around. please just be sure to hold on to the railings at all times and watch your footing if you do move around the boat. Our life jackets are stored internally beneath the seats and externally in the box on the upper deck alongside our life rafts. Thanks very much, and we hope you all enjoy the cruise. 타운 시내에서 한 30분 정도 와가지고 이 항구에서 이제 물개섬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출발했습니다. 이렇게 저쪽으로 한1 0분 정도 가면 나온다고 했어요. 한번 가볼까요? <목소리> 저는 저물 속에 있는 게 해초류, 어제 본 해초류인 줄 알았는데 다 물개에요, 다 물개. <laughs> 아, 물 되게 맑다. 근데 음. 네, 물개가 되게 영리한 것 같아요. 사람 보면 막 오더라고. 밖에서 바위에 있는 게다 전부 다 물개에요. 아, 일광욕으로 다 올라왔네. 그지? 저희 이제 물개섬에서 물개 보고 다시 부두로 돌아갑니다. 저쪽, 저쪽이고 이 섬을 끼고 이렇게 돌아가면 되네요. 거리는 별로 멀지 않아. 한 15분 정도? 어 15분 정도고 물개는 뭐원 없이 많이 볼수있요 너무 많다. 어 그리고 귀여워. 자연산이라. 가다가 엄청 방활하네요 깨끗하고. 어제 우리가 저 도로를 이용해서 어디 갔었지? 희망봉 그쪽까지 갔다 왔었는데. 오래지 파이브다. 오리도 파이브다. 조용히 얘기안해 아주. 딴 애같이. 아 자꾸 자꾸 그런데 안. <laughs> <laughs> 야, 추천해보 괜찮다. 살만하다. 여보. 백고 끄내준 음. 없다. 다른 것도 있네. 두개 5달러. 자본학 얘기고. 5달러. 안녕하세요. 아. Because you see, you wear this way, you wear this way. 아, 양이라고요 Ah, c h e 아십십싸요이 상어 이이라도 괜찮은 것 같아요. 상어. 아, 응. 이빨 안해 상어 입 안해. 어우 아이스 No 카크 이스케터 소스. 있구나. Oh y scared. 어? I'm so scared. <놀람> <놀람> oh. Oh. Thank you. oh 잘 어울립니다. 5달러. 5달러 우리 흥정없이 샀어 그냥 샀어 그냥 너무 기분좋게 근데 아. 너무 예뻐요 어. 정말 어. 나 어제 그 모장 4 7을 샀잖아 <laughs> 어우 정말 사, 47달러? 어? 또 다른 배 들어온다 아까 우리보다 조금 늦게 나갔던 배가 지금 들어온다 공연팀 준비하고 있어 이렇게 배가 들어오면 이분들이 축하 공연을 해주고 팁을 받습니다. 케이프타운에서 만난 아토스, 현대 아토스. 근데 얘가 잘 보면 반반이에요. 비스도 반, 아토스 반. <laughs> 아메리카 아. 45 랑도? 음. 와, 저 포도 봐. 포도 진짜. 파인애플. 정말 맛있어 보인다. 음. 와, 노점상 사고 싶다. 음. 여기가 패밀리 레스토랑 그런 음. 분위기래. 아홉 배? 그렇게 생각하면 될 거래. 맛있게 먹어. 이게 이 집의 대표 소스라고 프렌치 프라이 샐러드 드레싱 음. 어 고기가 너무 좋아 보이십니다 맛있게 드셨습니까? 난 네. 고기가 좋다는 줄 알고 레드라인 노파킹 에어리어 yeah. <laughs> 야 완전 써니데이인데 써니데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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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러글라이딩 <laughs> <laughs> 페러글라이딩 오야 <laughs> <Wow. Yeah. 웃음> You wanna go? Wanna <laughs> <On the> paraglide? <laughs> you don't wanna paraglide? <laughs> <laughs> you won't. Heavy, heavy. Too heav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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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뭘잘 먹었다고? 예? 뭘잘 먹었다고? 아니 변호스를 여기 살때 그냥 사서 나는 먹는 거죠. 아, <laughs> 예. 아이, 재밌으신 분 많네. 아, 날씨 정말 좋다. 근데 가로등은 켜놔도 이집 개인 이런데도 켜놔야 되나? <웃음> <웃음> 와, 사이즈 봐봐. 내 키보드 더 크다. 내 <laughs> 키보드 더 커.